오늘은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요, 17절에 보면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자칭 의인입니다. 스스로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이 자칭 의인들은요, 오히려 병자들보다도 건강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스스로 죽어가면서도 아픈 줄 모르고 의사이신 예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죄인됨을 깨닫고 우리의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의 부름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요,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13, 14절인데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 13절에 바닷가에 예수님이 나가셨다고 하는데 지금 장소는 가버나움입니다. 여러분, 가버나움은 갈릴리 지역의 경계에 인접해 있었습니다. 또 14절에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걸 보시는데 마태복음에 의하면요, 이 레위는 바로 마태입니다. 네, 레위가 앉아있던 이 세관은 갈릴리 지역으로 들어오는 행인들과 상인들에게 관세를 부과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레위는 세관에 앉아있다라는 것은요, 이 세관의 우두머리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세무서장 정도 되는 사람이었겠죠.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해안 지역이나 요런 지역이 거기서 세무서장 하려면요, 적어도 한 3개 국어 정도는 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자리에 앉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레위도 적어도 한 3개 국어 정도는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죠. 당시 로마는 아주 교묘하고도 가혹한 세금 정책을 폈다고 합니다. 식민지에는 꼭 로마인이 아니라 자국민 세리를 고용해서 세금을 철저히 걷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토지세, 소득세 이런 거는 세액이 결정되어 있어서 문제가 없었는데, 근데 이제 관세가 문제였다고 합니다. 이 관세는 전적으로 세리의 권한에 의하여서 부과되는 세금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세리랑 친하냐 안 친하냐에 따라서 이 관세 금액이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요, 세리와 관계가 안 좋으면 엄청난 세금을 내야 됐고요. 예, 또 이 관세는 일부만 로마에 헌납되고 나머지가 세리의 몫이 됐으니 자국민을 착취해서 엄청난 돈을 이 세리들은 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여러분 세리를 향하여서 시비도 붙고 싸움이 날 수 있죠. 이 세리가 어떻게 했냐? 그 조직 폭력배를 고용해가지고요. 예, 그들에게도 돈을 일정 부분 주어야 되기 때문에 과도하게 세금을 걷어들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시해도 돈이 많으니 창녀를 사서 쾌락을 즐기기도 하였고요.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무슨 말이 있었냐면 세리와 창녀와 사마리아인에게는 거짓말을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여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회개해도 구원받지 못할 인간이 세리라고 사람들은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14절에요. 예수님은 그 모든 생각을 깨시고 세관에 앉은 레위를 예수님이 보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보셨다라는 것은 세상이 보는 것과 다른 것을 보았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이 보는 레위의 모습은 뭡니까? 쓰레기 같은 인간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리 레위 가운데 뭘 보셨습니까? 레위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외로움, 허무함을 예수님은 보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레위의 모습은 존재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면에는 해결되지 않은 외로움과 허무함이 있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을 아시는 예수님은요, 이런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게 좀 이상하게 느껴질 만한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냐면, 여러분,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이 쫓겨났을 때도 나를 따르라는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나병 환자, 중풍병자, 이들이 병고침을 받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따르라고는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레위 보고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는데 무엇 때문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더러운 귀신 들린 자, 나병 환자, 중풍병자, 세리 중에 누가 더 죄의식을 크게 갖겠습니까? 병자는요, 자신의 상황을 원망할 뿐 죄의식을 느끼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세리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스스로 죄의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죄인임을 누구보다도 절감하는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내가 죄인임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으시는 제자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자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았다면 이제 해야 되는 것은 14절 후반절 말씀처럼 일어나 따르니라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버려두고 떠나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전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주인을 따라 나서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큐티인 그 뒤에 기도하기에 우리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아까 기도했잖아요. 한꺼번에 다 내려놓지는 못해도 오늘 하루 한 가지만이라도 내려놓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정말 이렇게 하나씩 내려놓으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죠. 15절에 보니까요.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예, 이 레위가요 너무 기뻐서 잔치를 베풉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으로 인한 마음속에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 그에게 넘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기쁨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레위가 돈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돈이 그에게 만족을 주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만족은 예수님으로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레위가 세리였기 때문에요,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이렇게 그 잔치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이제 뭐 세상과 단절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나와 어울리던 사람들, 내 옆에 사람들, 자기 부류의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을 만나도록 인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레위는 지금 자기 인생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혼자만 알고 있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처럼 만족하지 못하던 사람들, 상당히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참 기쁨을 누리지 못했던 친구들, 세관에서 같이 일 보던 사람들, 자신과 같이 따돌림 당하고 조롱받던 사람들에게 자신이 만난 주님을 만나게 해주어야겠다라는 생각이 그에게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롭게 그가 제자가 됐기에 옛 친구들로 하여금 자기의 새 주인을 사귈 기회를 제공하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그들이 바로 우리가 구원으로 인도해야 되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clears throat> 나의 죄인됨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기에 말씀이 내 이야기로 들립니까? 아니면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기에 말씀이 남 이야기로만 들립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말씀을 통해 나를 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면요, 내가 보이지 않고 자꾸 남이 보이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으로 만든 질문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내가 찾아가야 할 죄인과 병든 자는 누구입니까? 정말 이 세리 레위가 변화되었을 때 그의 친구들과 또 죄인과 세리들을 초대했던 것처럼요, 우리도 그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말이 통하지 않는 가족과 친구가 구원받도록 애쓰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요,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은 내가 병든 것을 인정하라고 하십니다. 16절인데요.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거기 속한 서기관들이니까요. 이들은 서기관들이었기 때문에 성경 지식이 뛰어난 것입니다. 이들의 수준은 이런 거죠. 세리와 죄인 같은 사람들과 교회는 같이 다닐 수 있지만 나의 구역에 들어오는 건 싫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바리새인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요, 이제 교양이 있는 척을 합니다. 상처 없는 환경에서 살다 보니 약간 편한 성품을 가졌을 뿐입니다. 어쩌다 잘 먹고 잘 사는 환경을 만나서 그저 남보다 조금 더 배웠을 뿐입니다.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차별하고 어울리기 싫어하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최고의 교양이 뭘까요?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돈 때문에 다른 사람을 착취하는 세리도 창녀도 어떤 죄인도 예수님을 만나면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이 됩니다. 지식과 교양으로 외모를 취하는 바리새인의 서기관보다 자기가 죄인임을 아는 겸손한 사람에게 매력이 있는 것입니다. 외모는 갖춘 것이 없어도 예수님을 만나면 최고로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많이 안다는 거 말고요, 제대로 안다는 것은 뭘까요? 많이 안다라는 것은 바리새인의 서기관들과 같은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런데요, 말씀을 제대로 안다라는 것은요, 어디까지 낮아져서 갈 수 있는가가 말씀을 제대로 아는 겁니다. 나는 누구의 눈높이까지 낮아져서 가서 섬길 수 있는가, 이게 바로 말씀을 제대로 아는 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여기 16절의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은 갈 수 있는 곳들이 제한적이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온갖 갈 수 없는 합리화와 핑계를 댈지 모릅니다. 못 가는 이유들을 나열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다가가고 싶지 않는 자들을 불편해하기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반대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레위는 못 찾아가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죄인임을 아는 만큼 낮아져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있는 것이겠죠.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찔림이 되는 게 있어서 또 오늘 적용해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7절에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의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예, 건강한 자에게, 스스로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자는 의사가 쓸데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스스로 건강하다고 착각하고 있는 자들이 누구냐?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자신들이 영적으로 병든 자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병을 고치려면 내가 병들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데 그것을 죽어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고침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스스로 죄인이 아닌 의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고 될 생각도 없는 자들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이 도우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아픔도 도울 수가 없는 것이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려면요, 병든 모습, 죄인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아무 공로 없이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온전한 거룩함에 이르지 못한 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전보다 믿은 후에 예수님의 도움이 더 필요한 자들입니다. 진정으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잖아요. 십자가와 죄에 관한 설교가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한번 구원받았으면 그만이지 왜 자꾸 죄 이야기 하느냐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한 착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구원을 이루셨지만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회개할 죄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끊지 못하던 죄와 상처의 문제가 있는 것이죠. 아직 온전하지 못한 나의 병든 부분, 나의 죄인된 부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내 힘으로는 절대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병든 자의 모습, 죄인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때 주님은 그런 나를 고치시고 부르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함께 어울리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의 눈높이로 낮아져서 섬기기보다는 불편하고 함께하기 싫은 핑계들만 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 가지 못하는 곳들이 너무 많은, 주님이 쓰실 수가 없는 자가 아니겠습니까? 네, 또 한 가지는요. 나는 예수님을 만나 진정한 교양과 영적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까? 내 곁에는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많이 있습니까? 해서요. 네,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내 곁에 많이 있는가에 대한 부분은 저와 여러분들이 죄인임을 인정하면요, 사람을 차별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러면 찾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요, 정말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가, 이제 이 부분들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은 첫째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레위를 세관에 앉아 있는데 그 모습 그대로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정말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은 두 번째로 내가 병든 것을 인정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참 죽기보다 더 인정하기 싫은 게 내가 병들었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잘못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인정할 때에, 그때에 또 주님의 부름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를 예수님이 부르십니다. 세상이 레위를 보는 기준은 저 인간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한다. 이 같은 동족에게 저렇게 세금을 많이 착취하여서 잘 먹고 잘 사는 저 사람을 향하여 얼마나 많은 손가락질과 또 비난하는 말들을 레위가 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보시는 것은 그 레위 삶의 이면에 그가 경험하고 있는 허무함, 그것들을 주님은 보시고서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은 화려한 스펙이 아니라 세상에서 뛰어난 능력을 갖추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자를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그 첫 출발은, 그 시작점은 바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뼛속까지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안다면 사랑하지 못할 죄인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찾아가지 못할 죄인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회개가 되어지는 것은 찾아가야 하는데 머뭇거리고 있는 저의 발걸음을 다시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정말 가야 할 곳을 가게 하여 주옵시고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사 내가 편안한 사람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인생들을 찾아가 만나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이 내 이야기로 들려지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말씀을 통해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변화함을 받는 오늘 그 하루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